닭가슴살, 뭐 채소 이런 것만 먹다 보면 화장실을 진짜 못 가게 돼요. 도움이 직방으로 된다라고 느꼈던 거는 요거밖에 없었어요. 애사비는 초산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결국 이 초산이 모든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그때 제일 싼 제품으로 먹었는데 원래 이걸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요. 진짜 믹스커피 맛이 너무 맛있고 실제로 이노시톨을 먹고 생리 주기가 너무 잘 돌아와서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 운동하시는 분들 꼭 드시면 좋을 것 같은 게 화장실을 정말 잘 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전 영상에서 예고했던 대로 제가 100일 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먹었던 영양제, 보조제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영양제, 보조제만 딱 들었을 때는 이것만 먹으면 뭔가 효과가 있을 것 같고 당장 살이 빠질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의도가 아니어도 영상을 찍다 보면 뭔가 듣는 분들이 그렇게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이 부분을 꼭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저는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는 영양분을 섭취하는 목적으로 섭취를 하고 있고요. 보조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말 그대로 보조제, 이 보조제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마다 그 원료들의 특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활용을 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도 섭취를 해보고 있는 거긴 해요. 사실 제가 이미 다이어트가 끝난 지도 좀 오래됐고 지금은 유지어터 플러스 살짝의 다이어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 전에는 운동이랑 식단을 진짜 빡세게 했지만 지금은 빡세게 하지 않아도 이 보조제랑 영양제를 계속 챙겨 먹고 있으니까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살이 무조건 잘 빠져야 된단 말이죠.
근데 사실 운동이 줄어들고 식단을 덜 하니까 살이 빠지지 않고 그냥 유지가 되는 정도. 그렇다고 제가 막 전보다 엄청나게 많이 먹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물론 술은 조금 더 먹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보조제를 먹는다고 해서 살이 뭔가 드라마틱하게 빠진다거나 뭔가 조금이라도 더 빼게 해준다거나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식단도 하고 운동도 하고 있다, 내 신진대사가 정말 정상적으로 굴러가고 있다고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 정도로 저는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잘 숙지를 하고 이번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제가 공부를 하면서 영양제나 보조제들을 섭취했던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을 좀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설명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설명할 내용들을 좀 핸드폰에다가 정리를 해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핸드폰을 좀 참고를 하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아침에 먹었던 영양제들을 먼저 소개해드려볼 건데, 제 쇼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아침마다 유산균을 꼭 먹었어요. 근데 유산균 말고도 사실 먹은 제품들이 좀 많거든요. 아무래도 쇼츠가 길이가 굉장히 짧다 보니까 어떤 때 나오고 어떤 때 안 나오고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제품들을 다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아침에 제가 챙겨 먹었던 거는 유산균, 그리고 애사비, 레몬즙, 그린 커피빈 주정 추출물이 든 것을 커피 대용으로 먹었었어요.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장 활동이나 배변 활동 원활한 기능성을 갖고 있지만 그거 말고도 특이하게 조금 더 기능성을 갖고 있는 원료들이 굉장히 달라요. 균주들마다 특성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다양한 유산균들을 많이 먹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먹은 유산균은 일단 다이어트 유산균, 장유산균, 그리고 질유산균, 피부유산균을 먹었었는데 이 유산균들 전체적인 특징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일단 장 환경을 좀 좋게 하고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좀 줄어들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특히 면역 기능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설명을 이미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장에 굉장히 많은 음식물들이 들어가고 요거를 뭐 부패도 시키고 흡수도 시키고 굉장히 많은 걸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장에는 세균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의 면역세포의 한 70%가 분배가 되어 있고 요것 때문에 장이 면역 건강에 굉장히 중요해서 유산균은 꼭 챙겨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굉장히 많은 유산균을 먹었잖아요.
다이어트 유산균, 질 유산균, 장 유산균, 피부 유산균 진짜 많이 먹었는데
사실 유산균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많이 챙겨 먹은 이유가 유산균은 사실 정말 몸에 좋은 유익균이잖아요. 뭔가 그렇게 부작용이라는 게 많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냥 다이어트 보조제를 먹는 것보다도 저는 일단 장 건강을 좋게 해야 뭐 대사도 좋아지고 모든 게 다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래도 그런 걱정이 드실 수가 있잖아요. 유산균을 이렇게 많이 먹는 게 도움이 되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종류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균주를 잘 섭취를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또 다양한 균주를 이렇게 혼합해서 섭취를 하는 거는 서로 보완작용을 해서 소화 건강이나 면역력에도 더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다양한 유산균을 먹은 이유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다양한 유산균을 먹었잖아요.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을 드릴 만한 유산균은 제가 먹었던 장유산균이랑 질유산균이었어요. 다이어트 할 때 특히 장유산균은 더 잘 챙겨 먹는 게 중요한 이유가 닭가슴살, 뭐 채소 이런 것만 먹다 보면 화장실을 진짜 못 가게 돼요. 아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을 하실 텐데 요거는 제가 먹으면서 진짜 효과를 너무너무 많이 봐서 진짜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오늘 이렇게 좀 가져와 봤는데 요거는 이미 공병이고요. 요것만 먹은 게 아니라 이거 진짜 몇 통째 먹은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제가 먹고 있는 장유산균은 요 유산균 골드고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건강기능식품 회사에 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 제품을 먹고 있는데.
저희 회사에 정말 유산균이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요 골드로 정착해서 먹고 있고 사실 예전에 진짜 다양한 유산균들을 뭐 먹어봐야지 하면서 먹었었는데 더 맛있는 유산균들도 많잖아요. 가루 타입으로 된 것도 있고. 근데 먹었을 때 진짜 확실하게 화장실을 가는데 도움이 직방으로 된다라고 느꼈던 거는 요거밖에 없었어요. 다이어트 중에는 조금 더 화장실을 못 가기도 하는데 그냥 이거 먹으면서 딱히 그런 걸 전혀 느끼지는 못했어서 아무래도 얘가 가장 큰 도움이 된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요거는 유산균 유목민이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요 질 유산균인데 다이어트랑 사실 별개로 질 유산균은 원래도 좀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제가 추천드리게 된 이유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공병이고 요거는 지금 먹고 있는 거거든요. 요것도 지금 거의 다 먹어가는데 질 유산균을 먹으면서 개인적으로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거는 제가 원래 질 건강이 좀 안 좋은 편이에요. 산부인과도 진짜 많이 가고 항상 면역력이 조금만 떨어지면 질염이 무조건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요게 특이한 점이 요거를 먹고 있는 중에는 진짜로 확연하게 질 분비물도 좀 줄어들고 간지럽거나 하는 증상들도 많이 적어졌었는데 아무래도 유산균도 이거 습관을 만들어야 잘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안 먹다 보면 바로 다시 그 간지러운 증상이나 이런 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유산균을 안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뭔가에 하나 맹신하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건 진짜 도움을 많이 봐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리스펙타 질 유산균인데 요 리스펙타가 써져 있는 유산균들이 좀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봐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먹었던 게 다이어트 유산균이랑 피부 유산균인데요. 사실 피부 유산균도 이렇게 있고 저는 다 저희 회사 제품으로 먹고 있거든요. 다이어트 유산균도 이렇게 있는데 피부 유산균은 이제 이거 두 개 다 공병이에요. 근데 더 이상 먹고 있지는 않고 먹었을 때 뭔가 도움이 안 되진 않았겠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사실 뭔가 이걸 안 먹었다고 해서 피부가 그렇게 크게 안 좋아진다거나 이런 거 느끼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진짜 안 좋을 때 한 번 더 먹어볼 의향은 있지만 어쨌든 이 피부 유산균 같은 경우는 실제로 피부 보습이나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균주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비타민 A 같은 것도 들어있거든요. 비타민 A 성분은 우리가 바르는 화장품으로도 많이 바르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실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균주가 들어있긴 한데 최근에는 좀 일단 안 먹어보고 있는 중이에요. 좀 변화가 있는지 보고 싶어서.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 다이어트 유산균인데
다이어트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 한번 그 전 영상에서 테스트로 먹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먹고 있던 건 요건 아니었고 장 유산균이랑 질 유산균이 합쳐져 있는 제품을 먹었었는데 이제는 그냥 제가 이미 너무 장 유산균을 요걸로 정착을 했기 때문에 다이어트 유산균을 별도로 빼서 먹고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도 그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런 걸 먹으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기분 때문에 일단 계속 먹고 있어요. 일단 다이어트 유산균을 제가 먹는 이유는 뚱보균에 대해서 아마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물만 먹어도 살찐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뚱보균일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고 되게 매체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이 뚱보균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면 일단 우리 장 속에 굉장히 많은 그런 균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중에 지방 생성을 좀 촉진하는 뚱보균이 있대요. 지방이랑 지방산을 좀 생성을 해서 비만을 유도하는 그런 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사람들의 그런 균들을 잘 보면 장에 퍼미큐테스라고 하는 대표적인 뚱보균으로 불리는 유해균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다이어트 유산균이라고 하는 거에 든 게 이런 것들을 좀 잡아주는 역할이 있는 유익균이 들어있는 거예요. 일단 제가 먹고 있는 다이어트 유산균에는 락토바실러스 커베터스랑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이 들어있는데요. 커베터스 같은 경우는 지방 흡수를 좀 억제하는 그런 유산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플란타룸 같은 경우는 지방 산화를 촉진하는 그런 유산균이에요. 특히 플란타룸 같은 경우에는 내장 지방 감소에 좀 효과적이라는 그런 연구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뭐 이걸 먹어서 얘네가 내장 지방을 다 먹어줄 게 아니잖아요. 그냥 몸에 도움이 되는 유익균의 역할이니까.
근데 어쨌든 그런 걸 들었을 때 저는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이어트 유산균을 먹고 있고,
실제로 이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그 기능성을 인정을 받은 제품이거든요. 다이어트 유산균이라고 불리는 유산균들은 보통 체지방 감소 기능성 인정을 받은 균주를 써야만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게 들어있고 그래서 일단은 열심히 챙겨 먹고 있는 중입니다. 최대한 안 까먹으려고 하고 먹고 있고, 다이어트 유산균을 먹었을 때 좀 식욕이 줄어든다 이런 분들도 있으신 것 같은데 식욕이 줄어드는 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아서 먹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아침부터 좀 꾸준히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거든요. 애사비랑 레몬즙을 먹고 있어요. 근데 애사비랑 레몬즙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냥 습관처럼 먹어주고 있고, 저는 애사비를 먹어도 위가 그렇게 아프거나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잘 챙겨 먹고 있기는 한데, 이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진짜 아침에 속이 너무 쓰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주의를 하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애사비 같은 경우에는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굉장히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애사비에서 제일 핵심은 초산이에요. 이 초산이 위에서 음식물이 소장으로 이동하는 시간을 좀 지연을 시키고 흡수되는 시간도 좀 지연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식사 전에 물에다가 이렇게 희석을 해서 먹게 되면 아무래도 이 흡수 속도를 좀 조절을 하다 보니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아침에도 먹고 뭐 밥 먹기 전에도 먹고 굉장히 잘 먹어요. 근데 그 이유가 저는 물을 잘 못 마시거든요. 그래서 물 마시는 대용으로 좀 잘 먹고 있고, 실제로 먹었을 때 혈당 스파이크까지는 제가 아직 확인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그냥 일반 물을 먹는 것보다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꾸준히 잘 챙겨 먹고 있는 중입니다. 애사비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제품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애사비는 초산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결국 이 초산이 모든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초산 함량이 써져 있는 제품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저는 100% 애사비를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병에 들어있는 큰 걸 먹었었는데 아무래도 회사에서도 먹고 좀 편하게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포타입을 먹게 되더라고요. 조금 맛은 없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100%로 저는 먹고 있고, 최근에 정착해서 먹고 있는 거는 글루어트 제품을 먹고 있어요. 맛도 괜찮고 올리브영에서 할인 행사도 꽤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적당히 저렴하게 잘 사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글루어트 제품 먹고 있고, 그리고 레몬즙을 먹고 있는데 레몬즙도 마찬가지로 요즘에 엄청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잖아요. 저는 레몬즙은 진짜 그냥 물 대신에 많이 타서 먹고 있고, 다만 이것도 아무래도 산 성분이다 보니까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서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레몬즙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그냥 싼 거를 사서 먹는데, 싼 거를 사서 먹어도 NFC가 붙어있는 걸 먹어요. NFC는 농축되지 않은 원액 그대로의 주스에 붙는 거거든요. 그래서 NFC 써져 있는 거 먹고 그냥 레몬즙 100%인 제품들로 먹습니다. 근데 최근에 영란유에서 레몬즙이 출시가 됐는데 5,900원인 거예요. 한 박스에. 근데 진짜 싼 금액이었거든요. 원래 쿠팡에서도 그냥 맨날 검색을 해보면서 그때그때 제일 싼 제품으로 먹었는데 최근에 영란유에서 엄청 싸게 제품이 출시되면서 아마 런칭 혜택간지 이래서 엄청 싸게 나왔던 것 같은데 그때 저는 9박스를 쟁여서 지금 회사에서 열심히 먹고 있어요. 그래서 레몬즙 고르실 때는 사실 NFC 제품이면 저는 다 괜찮은 것 같고 좀 저렴한 제품 골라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린 커피빈 주정 추출물이 든 그런 커피 대용으로 마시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 그건 제가 이렇게 집에 두 개는 갖고 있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 소리낫 커피를 먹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요거는 다이어트 보조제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긴 한데 다이어트 보조제 목적으로 먹는다기보다는 저는 아침마다 아메리카노를 꼭 무조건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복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신 직장인분들 진짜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공복에 아메리카노가 진짜 혈당이 안 좋대요. 공복 상태에서는 이미 혈당이 좀 낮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카페인의 자극이 들어가게 되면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된다고 하거든요. 카페인 자체가 코르티솔 분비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는데 코르티솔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트레스 호르몬이잖아요. 코르티솔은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 포도당의 저장 형태 중 하나인데 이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혈당으로 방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혈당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저는 이걸 알게 된 순간부터는 아침에 공복 아메리카노를 먹는 게 좀 별로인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제품이 그냥 커피 맛이랑 똑같거든요. 요거는 믹스커피 맛이랑 똑같고 요거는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맛이랑 똑같은데 요거는 7칼로리, 요거는 45칼로리 정도로 되는 걸로 기억을 해요. 요거 말고 그냥 아메리카노도 있거든요. 저는 작년에 마롱이가 마켓을 열었을 때 좀 구매를 해서 먹고 있고 원래 이걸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요. 진짜 믹스커피 맛이 너무 맛있고 물에도 잘 녹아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사실 45칼로리니까 진짜 다이어트 할 때 먹긴 조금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헤이즐넛 아메리카노를 먹고 있고 설탕은 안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냥 마음 놓고 커피 대신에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그린 커피빈 주정 추출물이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 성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린 커피빈 주정 추출물에 든 이 그린 커피빈이 뭐냐면 커피를 볶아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갈색 커피가 되고 원래 그 전엔 초록색 커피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린 커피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그린 커피빈에는 클로로겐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클로로겐산이 지방대사를 좀 활성화하는 그런 역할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그린 커피빈을 먹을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추출물이 든 걸로 약간 이런 커피 맛 음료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다이어트 보조제도 이런 커피 다이어트 보조제들이 꽤 있잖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맛있어서 이 제품으로 정착을 해서 지금 먹고 있는 거고요. 근데 다만 부작용은 그린 커피빈 주정 추출물도 약간의 카페인이 들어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카페인을 절대 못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조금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아주 미미하게 들어있긴 한데 조금 그래도 어쨌든 카페인 들어있긴 하니까 주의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봅니다. 그래서 보통 아침에 먹는 걸로는 이런 식으로 먹고 있고 이제 점심 이후에 밥을 먹고 나서 먹고 있는 걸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점심 먹고 나서 먹는 거는 철분, 이노시톨, 멀티비타민, 오메가3, 감마리놀렌산 이렇게 5가지를 먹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려보면 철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요거 먹고 있거든요. 슈티컬와이의 헤모먼트라는 제품인데 철분이 사실 굉장히 비리고 냄새가 많이 나서 먹기가 힘들어요. 근데 요거는 그냥 추 형태거든요. 오늘 안 먹어서 하나 먹어볼게요. 이게 살짝 말랑말랑한 요런 추 형태인데 먹었을 때 톡 터지는데 엄청 상큼하고 맛있어요. 근데 철분을 왜 먹었냐? 철분은 원래 여성분들이 챙겨 드시면 좋기는 한데 저는 본격적으로 더 먹게 된 거는 탈모에 도움이 된다고 옆자리 팀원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탈모가 있는 건 아니지만 원래 머리카락이 얇아서 좀 정수리가 잘 보이는 편인데 다이어트 영상에 어떤 분께서 다이어트 하다가 탈모 오신 것 같다고 그런 거예요. 근데 제가 탈모는 아니거든요. 근데 원래부터 어릴 때부터 머리카락이 워낙 얇아서 항상 이게 스트레스였는데 관심을 갖고 보다 보니까 좀 이런 탈모만 보면은 꽂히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철분도 탈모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갑자기 먹기 시작했고 진짜 탈모에 도움이 됐는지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뭐 맛도 있고 여자들이라면 꼭 챙겨 먹어야 되는 영양제라서 그냥 만족하면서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철분 같은 경우에는 산소를 적혈구에 이렇게 운반시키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에너지 생성이나 신진대사 촉진에 진짜 좋은 성분이고 그리고 철분이 부족하게 되면 탈모나 피로감이 실제로 더 많이 올 수 있다고 해서 저는 꾸준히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노시톨은 제가 가져오진 않았는데 저희 회사 제품 먹고 있거든요. 콜린 이노시톨 먹고 있는데 이노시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건강기능식품은 아니에요. 일반 식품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되게 많은 분들이 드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이노시톨을 먹고 그 생리 주기가 너무 잘 돌아와서 진짜 꾸준히 먹고 있는 제품이고, 다이어트 영상들마다 항상 달렸던 게 다이어트 하고 나서 생리불순 없으셨나요? 이런 질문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저는 이 이노시톨을 먹어서 그런 건지 평소에도 다이어트 할 때 급격히 빼진 않아서 그런 건지 생리가 중단되거나 이런 건 없었고, 오히려 이번에는 이노시톨을 잘 챙겨 먹어서 그런지 생리 주기가 굉장히 이렇게 똑바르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노시톨을 약간 맹신하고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이고요. 되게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는 일반 식품 중에 하나예요. 이노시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요즘 많이 아시는 인슐린 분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생리 주기가 불규칙한 게 다낭성 난소 증후군 때문이거든요. 인슐린 분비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랑 엄청나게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어요. 이노시톨은 그 인슐린 저항성을 좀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 실제로 지방 대사나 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그런 원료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여성분들은 꼭 챙겨 먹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약간 호르몬 균형이 약간 깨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호르몬 균형에도 도움을 주고 생리 불순이나 피로감 완화에도 좀 도움을 줄 수가 있어서 이노시톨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콜린이랑 배합되어 있는 제품으로 고르는 게 특히 좋거든요. 두 개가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콜린 이노시톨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멀티비타민이랑 오메가3인데요. 일단 멀티비타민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너무 설명을 많이 들어서 그냥 굉장히 짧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멀티비타민은 먹는다고 해서 뭔가 바로 몸에 변화가 나타나거나 이런 비타민은 아니고, 멀티비타민을 먹는 이유는 저희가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비타민이나 미네랄 섭취가 줄어들잖아요. 아무래도 음식을 좀 균형 있게 섭취하진 않으니까. 비타민 미네랄이 신진대사에 진짜 너무 중요하거든요. 근데 신진대사가 깨지면 그냥 지방대사 무슨 대사 다 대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맞춰주는 역할로 멀티비타민을 챙겨 먹고 있고, 그리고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 뭐 혈행 개선, 뭐 눈 피로에 좋다, 뭐에 좋다 굉장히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3를 먹으면서 눈이 좀 건조함이 많이 개선이 됐고, 그거 말고도 최근에 동물성 오메가3로 좀 바꿔서 먹고 있거든요. 식물성 오메가3가 물론 그 냄새나 이런 게 좀 덜해서 좋기는 한데, 식물성 오메가3는 뇌에 좀 도움이 되고 동물성 오메가3는 근육이나 이런 데 조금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바꿔서 먹고 있고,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 운동하시는 분들 꼭 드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운동하다 보면 근육이 손상이 되잖아요. 그 손상된 근육을 회복하는데 오메가3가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지방세포의 대사를 좀 활성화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지방 감소를 촉진하는데도 실제로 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 좀 피로감이 많이 느껴지실 텐데 이런 피로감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저는 오메가3는 꼭 먹고 있고, 이렇게 팩 형태로 먹고 있어요. 매일매일 꼭 먹어야 되는 거는 이렇게 먹는 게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그때 아랑이 영상 했을 때 에스더팩을 좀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게 그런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해서 먹고 있고요. 원래는 감마리놀렌산을 넣어서 먹다가 제가 최근에 좀 감기에 심하게 걸리면서 비타민C로 바꿨어요. 그래서 멀티비타민, 오메가3, 그리고 비타민C 이렇게 먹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감마리놀렌산인데요. 저는 이거는 지금 회사에서 그냥 먹고 있거든요. 감마리놀렌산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 균형을 좀 조절을 해주고 피부 건강이랑 다이어트, 생리불순 이런 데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진 성분들이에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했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저도 이것도 뭔가 다이어트 그런 목적보다는 다이어트를 할 때 생리불순을 고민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같이 이노시톨이랑 같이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거를 먹으면서 느꼈던 거는 생리통이 제가 진짜 심한 편인데 그게 굉장히 많이 나아졌어요. 실제로 PMS 증후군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건기식이거든요. 그래서 감마리놀렌산도 이런 생리 쪽 다이어트 하면서 생리불순이나 뭔가 PMS 증후군이나 이런 게 너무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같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진짜 진짜 화장실을 이 유산균을 먹어도 잘 못 가는 날이 있다 싶을 때 먹는 건데요. 차전자피거든요. 이 차전자피를 제가 지금 구매를 해서 먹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런 환 종류를 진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사실 예전에는 차전자피를 그 젤라님이 공구하시던 가루 타입으로 먹었어요. 그거는 10초 정도 이렇게 저어서 빠르게 먹어주면은 겔 형태로 불어나면서 좀 포만감을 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먹었을 때도 엄청나게 특별하게 화장실을 잘 가는 느낌은 못 느꼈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직방이더라고요. 일단 환 크기가 굉장히 작아서 저는 환을 진짜 못 먹는데도 불구하고 먹는데 불편함이 진짜 전혀 없었고요. 그리고 진짜로 화장실을 정말 잘 가요. 어떤 차전자피를 먹어도 잘 그런 걸 못 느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차전자피는 물을 진짜 많이 마셔줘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물을 2리터 이상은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움을 조금 더 잘 받았던 것 같기도 해요. 차전자피는 물이랑 이렇게 합쳐지면서 불면서 변을 내려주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차전자피 드실 때는 물 꼭 잘 드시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먹었던 영양제, 보조제 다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좀 영양 불균형을 보충을 하고 약간의 도움을 받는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 거지 이것만 먹어서 살을 빼야겠다라는 목적으로 먹은 건 아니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이어트 보조제인데도 사실 다이어트 보조제보다는 뭔가 다른 목적으로 먹은 것도 있잖아요. 커피 대용으로 먹은 거나 이런 것들도 있어서 참고를 잘 해주시고 궁금하신 제품들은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